오늘은 비가 오는 날입니다. 오전부터 한 열 시쯤부터 대구에는 비가 왔습니다. 이제 저도 이제 청소하고 일을 하고 이러고 있는데 이제 채안이한테 전화가 왔어요. 아빠 나 우산 없는데. 그 우산을 가져다 달라는 뜻이겠죠. 그래서 저도 가지고 있는 여분의 우산이 없어서 천양 백화점에서 어, 이천 원짜리 우산을 사들고 학교로 걸어갔습니다. 걸어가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도 국민학교 때, 음, 지금은 초등학교니까 제 때는, 제 때는 국민학교였어요. 국민학교 때, 어, 어머니가 우산을 들고 학교 입구에 서 있었던 이런 추억, 예전의 모습들이 생각이 났습니다. 그래서 아, 나도 부모님처럼 지금 이렇게 우산을 들고, 어, 내 자식한테 이렇게 가고 있구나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비도 추적추적 오는데, 어, 참 기분이 좀 묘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어떻게 보면 다 사람의 인생은 비슷하다. 어, 살아가는 뭐 태어나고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가고 뭐 남자는 군대 가고 또 다른 취업을 위해서 준비하고 또 결혼하고 또는 또 뭐 이렇게 아이들이 크면서 이런 전체적인 프레임, 이런 삶은 다, 어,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돌아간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서, 음, 그냥 기분이 좀 묘했습니다. 묘했고, 오늘은 또 저 가창에, 음, 운영하는 펜션 옆에 나이가 많으신 할머니가 계셨는데 그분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. 백 세에서, 어, 이십여일 못 미쳐서 이렇게 돌아가셨더라고요. 근데 그분이 좀 오래 사셨잖아요. 어, 오래 사셨는데, 어, 뭐 몸에 좋은 것도 좀 잘 해 드시고 또 뭐 이런 음식을 이렇게 되게 잘 해 드셔서 그렇게 오래 사신 것 같다. 그렇게 주변에 계신 잘 지켜보시던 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햄버거 같은 거 많이 먹으면 오래 못 살아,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또 그 어른이. 그래서 아, 우리도 이 도시에서 살면서 아이들과 함께 뭐 인스턴트 이런 거 많이 먹지만, 어, 이제 나이가 점점 들어갈수록 그런 먹는 거에 대해서 어, 한 번쯤은 이제 생각해 봐야 어, 내 몸 하나는 내가 건사하고 또 뭐 이렇게 아이들이 음, 뭐 커서라도 뭐 아빠 우산 좀 갖다 줘 하면 갖다 줄 수 있는 어떤 체력 정도 그런 관리는 어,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대신 아파 줄 수도 없고 또 대신 건강해 줄 수도 없으니까 어, 지금부터라도 노후를 준비하면서 내 건강은 내가 조금 더 챙겨보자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, 또 이렇게 일하고 생활하면서 참 쉽지는 않지만 늘 마음 한구석에는 실천해야 되는 그런 숙제, 어, 방향 그렇게 한번 어, 그렇게 한번 어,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냅시다. 화이팅!